혹시 있는지.
어, 저는 아빠에 대한 추억이 되게 그게 있는데 저희 처음으로 해봤던 요리가 김치찌개였어요.
어. 김치찌개 보라 양이.
네, 근데 딱 집에 아빠랑 저랑 딱 둘이 있었던 날이 있었는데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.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해서 김치찌개 어떻게 만들어요?
음.
하고서 제가 한번 쭉 했거든요.
근데
근데 아빠가 너무 맛있게 드시는 거예요.
엄마가 해준 거보다 훨씬 맛있다고.
답이었어요. 네.
아니 근데 아버님 자주 해드려요 그러면?
아, 아니요. 어, 어떡해?
왜?
아, 저 아빠, 아빠가 돌아가셔가지고. 네.
아,
그래서 되게 아빠한테 제가 처음으로 해줬던 음식이어가지고, 네, 그래서 네, 사연이 네, 있었어요.
아이고 정말 아,
<laughs> 네.
아버지한테 처음으로 해드렸던 음식인데 너무 맛있게
네.
우리 보라 양이 데뷔하신 걸 아버님이
드셨었군요.
아니요.
못 보셨어요?
네.
아이고 저런.
이 김치찌개 보면 좀 그 생각이 많이 나시겠네요, 그죠?
네, 좀, 네.
그럼 이거 말고 또 다른 건 뭐 해드렸었어요?
김치찌개밖에 안 해준 것 같아요. 네.
진짜.
어렸으니까 그때.
예, 저, 저 먹어볼래요. 어, 우영 씨 좋습니다.
응.